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나의 중드입덕기 아불능연애적여붕우.
바닥까지 드러엎는 대공사를 해야 하는 츠신은 짐을 싸 딩샤오러우에게 가 숙박비를 요구하는데 돈이 없는 샤오러우는 집에 츠신을 들입니다. 일주일 같이 사는 동안 규칙을 정하는 두 사람. 샤오러우는 츠신의 섬세한 요리 솜씨에 감격하고 밥을 같이 먹으며 그의 성 정체성에 확신을 가집니다. 샤오러우의 집에서 꿀잠 잔 츠신. 집에서 쓰는 모든 물건에 가격을 매겨놓은 샤오러우의 잔머리에 츠신은 어이가 없습니다. 샤오러우는 콘테스트 입선 메시지를 확인하고 정쩌에게 전화를 걸고 그와 함께 계약하러 가는데 정쩌는 그녀의 기뻐하는 모습을 사진에 담습니다. 어젯밤 같이 보던 다큐를 샤오러우 핸드폰으로 연결해 함께 보는 츠신. 화면에 정쩌의 메시지가 뜨자 은근히 신경 쓰입니다. 출장에서 갑자기 돌아온 싸사는 샤오러우의 집에 오고 싸사를 내보내기 위해 옷을 갈아입고 나가려는데 하필 츠신의 앞입니다. TV에서 나오는 성추행 사건을 보게 된 딩샤오러우는 겁에 질리고 츠신이 들어오자 안도합니다. 츠신 역시 TV 내용을 알고 그녀에게 주의를 줍니다. 행사장에 미리 들어가 사이즈를 확인하려는 딩샤오러우는 경비에게 막히지만 장위안의 도움으로 들어가게 되고 밥을 준비 중이던 츠신은 샤오러우가 밤새 만든 모형에 물을 쏟으며 작품을 망쳐버립니다. 집에 돌아온 딩샤오러우는 무언가 잘못됐음을 알고 당황하고 망가뜨린 재료들을 사온 츠신에게 화풀이를 하는데 어떻게든 수습하려 하다가 샤오러우의 화만 돋웁니다. 사랑의 폭풍우 팀을 총동원해 샤오러우의 일을 수습하려는 츠신과 친구들을 불러 모은 샤오러우. 그들은 모두 모여 샤오러우의 일을 돕습니다. 츠신과 샤오러우를 바라보던 정쩌는 질투를 느끼고 현장에 장위안이 들어오는데 그녀를 보고 인사하려던 샤오러우의 발에 전구가 걸리며 세트가 넘어지려 하자 츠신이 막습니다. 장위안을 보고 당황한 츠신. 따로 얘기하게 된 두 사람은 샤오러우에 대해 말하는데 장위안은 츠신의 마음을 눈치채고 둘의 사랑을 응원하고 두 사람을 보고 당황한 전정은 장위안이 츠신의 전 여친이었음을 알립니다. 밤새 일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 츠신이 게이라고 오해하고 있는 샤오러우는 이별의 상처에 대해 어설프게 위로하려 하는데 샤오러우의 말이 어이없는 츠신은 그녀에게 입맞추려는 분위기를 만들고 츠신의 행동에 심박수가 빨라진 샤오러우는 결정적인 순간 잠이 듭니다. 츠신이 게이가 아님을 알고 경계하는 딩 샤오러우. 정쩌와의 약속에 집을 나가는 샤오러우. 그는 그녀를 데리고 드레스샵으로 갑니다. 13, 14화 리뷰였습니다.